백사십일 번 어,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, 사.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죠. 이 뜻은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고, 뒤에 거 에프 원, 지 원은 어, 사란 소리죠. 그죠? 그러면은 요거 이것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서 나머지는 이걸 구하란 말이죠. 에프 원 제곱 플러스 지 원 제곱을 구하는 소리죠. 자, 이거 뭐 많이 본 거죠. 어, 변형을 하면 됩니다. 에프 원 더하기 지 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프 원 지 원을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삼을 여기에 대입을 하면 삼, 삼은 구, 그 다음에 이게 사죠. 그 마이너스 팔, 그렇게 해서 일이 됩니다.